세일즈와 마케팅은 단순히 상품을 판매하는 행위를 넘어 자본주의 사회를 이해하고 성공적인 사업을 운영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많은 분들이 좋은 제품만 있으면 성공할 것이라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 중요한 것은 무엇을 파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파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제품의 완성도와 타이밍의 중요성. 사업을 시작하는 분들은 종종 제품의 완성도를 완벽하게 높이려다 중요한 시기를 놓치곤 합니다. 초기에는 제품이 미숙하고 부족하게 느껴지는 것이 당연합니다. 하지만 완벽함을 추구하며 시간을 보내는 동안 시장의 요구는 이미 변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인공지능 시대와 같이 기술 발전이 빠른 환경에서는 연구에만 몰두할 여유가 없습니다. 적절한 때에 제품을 출시하고 지속적인 피드백을 통해 개선해 나가는 전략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인공지능 시대의 새로운 마케팅. 과거에는 오프라인 상점이나 전통적인 광고에 의존했지만, 이제는 온라인과 인공지능이 마케팅의 핵심 도구가 되었습니다. 인공지능 기술은 텍스트 음성 변환, 음성 텍스트 변환, 언어 모델을 활용한 콘텐츠 생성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는 콘텐츠 생산량을 기하급수적으로 늘려주며 마케팅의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성공적인 마케팅을 위해서는 이 풍부한 콘텐츠를 지속적으로 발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온라인 채널들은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꾸준한 콘텐츠 발행은 검색 엔진 최적화로 이어지고, 이는 곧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는 기반이 됩니다. 인공지능은 그저 도구일 뿐이며 이 도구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결과는 천차만별입니다. 진정성을 담은 세일즈와 마케팅. 세일즈와 마케팅은 단지 돈을 버는 수단이 아니라 진정성 있는 가치를 전달하는 과정이어야 합니다. 가짜 제품으로 이득을 취하는 것은 일시적일 뿐이며 결국 시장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반면 좋은 제품과 진솔한 스토리를 담아 꾸준히 소통하는 브랜드는 고객의 신뢰를 얻고 시간이 지나면서 강력한 경쟁력을 갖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세일즈와 마케팅은 끊임없이 발전하고 변화하는 분야입니다. 인공지능과 같은 새로운 기술을 활용하되 본질적인 가치를 잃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라 할 수 있습니다.